아, 근데 셰프도 안 왔는데 우리끼리 가도 되나? 찝찝하네.
아, 은희 씨가 가래잖아. 가랄 땐 가줘야지. 있으면 이렇게야.
하긴 좀 무안하기도 할 거예요. 뭐 좋은 일도 아닌데. 형님.
터질 게 터진 거지 뭐. 응? 야, 나는 그렇게 봐. 우리 셰프이 너무 그동안 잘났다고 깝쳤어. 어?
아, 잘난 건 사실이잖아요.
그러니까 지금 그 맥락이 그 맥락이 아닌 것 같은데? 어?
쏘리. 아, 난 그럼 어디서 숨나? 어? 예, 죄송합니다. 예, 실례 많았습니다. 내 촉이 맞았구만, 이거. 아, 이것 때문에.
야, 이 또라이 같은 게 이게 진짜. 야, 봉, 너 이 씨봉 너. 야, 네가 뭐 언제 씻고 갔어?
아니, 뭐, 오늘 좀 날이 좀 더운 것 같아가지고.
너 뭐냐 그 시선 지금?
아유, 힘내요. 아유, 괜찮아. 뭐 이런 거 누가 신경 쓰나? 응? 그치? 응? 화이팅.
얼핏 봐서 그래! 아, 자존심 상해. 아, 자존심 상해. 아, 자존심 상해. 아, 자존심 상해.
같이 가요.
너 이쪽 아니잖아.
이쪽이에요. 오늘은 무조건.
너 왜 이래 진짜?
네? 뭐가요? 왜요?
너 오늘 하루 종일 이상해 너. 뭐지? 나갔다 들어오니까 생각이 많아?
에?
뭐 확 달라지기로 작정한 거야? 당하는 거 싫어서?
아니, 뭐 그런 것도 있고요. 뭐 삶에 대한 총체적인 뭐 고민이랄까? 아, 근데 그런 거는 막 이렇게 서서 할 얘기는 아닌 것 같고, 뭐 어디 딴 데 가가지고 시원하게 맥주 한 잔 콜?
가자.
가자. 아, 잠깐만. 어? 잠깐만 쉬었다 가자.
아, 싫어. 나 집에 갈 거라고.
아, 한 시간만, 응? 딱 한 시간만. 아, 내가 진짜 손가락 하나도 안 건드릴게, 내가, 어?
아, 집에 가서 잘 거라고.
아, 잠깐만, 그만. 한 30분, 30분. 저기, 오빠, 저기.
택시!
아이.
아이, 용산이요. 야, 뽕, 나 간다.
아, 진짜, 이기랄, 진짜. 저 남자 뭐야? 또 괜히 몸만 달았네, 진짜. 아니, 취한 거야. 여자로 봐주지를 않는 거야? 어? 와, 촌빨. 아니, 이러니까 작업이 먹힐 리가 있나, 어? 아니, 어떻게 빙의를 해도 이딴 애.
아유, 떴어. 글렀어. 아이, 또 쟨 집은 또 어디냐고요. 아.